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런 품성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이런 품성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있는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함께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말세에는 고통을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고통과 함께 악한 마귀가 주는 선하지 못한 마음과 우리가 피해야 할 품성이 있는 것입니다. 물론 죄를 짓지 않기 위해 애쓰기보다는 선을 행하며 그리스도의 품성을 따라가기를 위해 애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거울을 보듯이 말씀을 통해서 내 속에 이런 악한 품성이 없는지, 이러한 연약한 것들이 없는지 살펴보고 돌아보는 것도 필요할 것입니다. 이기적이며 강팍해지는 세상의 마음이 내 속에 없는지 살펴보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피해야 할 마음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이 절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바울이 자기를 사랑하는 것과 돈을 사랑하는 것을 가장 먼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이 두 가지 죄가 다른 죄들의 뿌리가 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모든 것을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예수를 믿는 것도 내가 복을 받고 내가 축복받는 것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희생과 헌신은 하지만 그 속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이웃을 향한 사랑보다는 내가 축복받고 인정받고 내가 박수받는 것에 더 관심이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은 내가 하는 모든 것을 물질에 따라 가치를 매기는 것을 말합니다. 언제부터인지 교회 안에서도 좋은 직업이라면 존경받는 직업보다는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 되어버렸습니다. 가치는 칭찬과 돈에 따라 좌지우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도 교회에서도 이런 가치가 이미 깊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나를 돌아보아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돈보다 더 큰 가치가 있는 것들이 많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돈의 가치가 아닌 하늘의 가치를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피해야 할 품성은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는 품성입니다. 자랑하는 것은 원어로 효과 없는 약을 선전하는 돌팔이를 말하는 말입니다. 자랑할 것이 없는데 거짓으로 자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작은 것을 크게 부풀려 이야기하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며 거짓말로 나를 높이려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실보다는 사람들의 관심받고 칭찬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진리를 따르는 자들입니다. 진리를 따르는 자들이 진실을 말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늑대 소년같이 우리의 이야기가 공허해지는 일이 결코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교만한 것은 나를 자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다면 내게 은혜 주신 분을 자랑해야 하지만 나를 먼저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것을 말합니다. 특별히 교만한 자가 범하기 쉬운 죄는 마땅히 사랑해야 할 사람을 향하여 비방하는 것입니다. 내가 잘 드러나고 내가 먼저 칭찬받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마땅히 권위를 인정하고 칭찬받을 자들을 모욕하고 무시하며 자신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얼마든지 존중을 버리고 비난하는 것은 교만한 자들에게는 쉬운 일이 될 것입니다. 성경의 가장 최초의 죄, 인류 최초의 죄가 교만입니다. 내 속에 교만이 들어오지 않도록 기도하며 나의 교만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피해야 할 품성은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는 품성입니다. 육신의 부모에 대한 순종은 권위에 대한 순종의 기초입니다. 무조건 순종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 안에 사랑을 기초로 하여 진리를 기초로 한 올바른 권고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에 대한 순종은 권위와 존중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또한 감사는 모든 덕의 기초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는 자는 생각이 허망한 자이며 미련하고 마음이 어두운 자, 즉 악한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감사의 마음이 없는 것이 가장 큰 교만입니다. 은혜를 주신 분에게 감사와 존경을 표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감사는 가장 아름다운 겸손이며 감사가 없는 마음은 교만의 마음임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네 번째, 버려야 할 마음은 거룩하지 않은 마음입니다. 성도가 거룩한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말 그대로 성도는 거룩한 백성, 거룩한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성도의 거룩은 세상과 다른 가치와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세상이 자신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를 버리고 감사함을 버릴 때 우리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성도는 돈보다 더 큰 가치를 따라가며 그리스도인은 겸손하며 사랑하며 권위와 어른을 존중하며 저와 여러분은 감사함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거룩한 삶이 될 것입니다. 특별히 거룩함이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입술의 말에서 거룩함의 향기가 퍼져나가는 예수님 닮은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품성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어떤 품성입니까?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가 없고 거룩하지 아니한 품성에서 돌아서서 오늘도 예수님을 조금씩 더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들을 위하여 하루 십 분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 청년 학생 어린이들을 위하여 교회의 꿈과 비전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마지막 시대에 세상의 품성이 아닌 하늘의 품성을 품고 세워가는 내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